예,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여전히 오늘도 예배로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든 어, 가정에 또 여러분 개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사도신경 고백하면서 어, 사월 이십육일 금요일 아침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어, 찬송가 삼백이십오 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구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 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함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아멘. 오늘 이 말씀으로요, 지혜의 근본이 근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스바 여왕이 오늘 나옵니다. 이 <clears throat> 전체적인 내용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그 명성을 듣고 이제 그를 보고 싶어하고 그리고 그를 시험해 보고자 찾아옵니다. 그랬더니 여왕은 이 솔로몬의 지혜로운 답변과 이 건축물들을 보고 완전히 그냥 반하게 됩니다. 감동을 했습니다. 그를 왕으로 세우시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신 하나님을 송축한다고 이방인 여왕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솔로몬에게 엄청난 금과 향품 그리고 보석들을 주고 솔로몬도 여왕이 구하는 것을 주게 됩니다. 오늘 이런 내용으로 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함께 좀 살펴봅니다. 솔로몬의 지혜 그리고 그 명성이 온 세계로 소문이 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라비아 남부에 위치한 스바라는 나라의 여왕이 솔로몬을 방문합니다. 물론 이제 그 스바 여왕은 에, 교역을 하기 위한, 무역을 하기 위한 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겠죠. 어, 굉장히 부유한 나라였습니다. 무역이 아주 성황하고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그런 어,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스바 여왕이 이끌고 온 대규모 어, 수행단은 그녀가 강력한 실권자임을 에, 보여주는 그런 큰 무리가 왔습니다. 어, 명분은 어려운 문제로 솔로몬의 지혜를 시험하겠다고 말했지만은 실제 목적은 에, 솔로몬과 교역을 활성화하려는 것이 아마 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스바 여왕이요, 모든 질문에 질문을 합니다. 그때마다 솔로몬은 막힘없이 대답을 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가 얼마나 탁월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증거가 되겠죠. 그래서 솔로몬이 이제 그런 질문들을 마치고 궁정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소개하고 보여줍니다. 이것을 본 스바 여왕은요, 당대 최고의 지혜와 부유함과 아름다움에 크게 감동했다. 오늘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요새 말로 하면 완전히 솔로몬의 팬이 된 것입니다. 어, 저와 여러분을 보고 놀라운 하나님을 발견하는 그런 경험이 있는, 그런 감동을 주는 그런 성도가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도 솔로몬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솔로몬과 그 해놓은, 그가 해놓은 이 건축물들을 보면서 스바 여왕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너무 대단하니까 아마 솔로몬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이 솔로몬을 도왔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솔로몬의 부와 지혜가 소문보다 더 대단하다고 극찬을 하면서 솔로몬의 지혜로운 통치를 받는 백성이 정말 복이 있는 백성들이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이 스바 여왕도 간파했던 것이죠. 이 여왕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녀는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심으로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에게 지혜를 주셔서 백성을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게 하신 것이라고 칭송하고 또 칭송합니다. 여러분, 일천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물으셨을 때 솔로몬은 선악을 분별해 바르게 재판하는 지혜를 요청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에게 전무후무한 지혜와 그 외에 부와 명성까지도 덤으로 주셨음을 우리는 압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유감없이 보고 느낀 이 스바 여왕은 이방인이지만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전파하는 그런 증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은사는 은혜로 받은 선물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과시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은사를 통해서 영적 통찰력이 드러날 때 그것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겸손히 인정하고 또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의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우리도요, 이러한 은사를 반드시 받았습니다. 혹 우리가 발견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평생 발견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사가 무엇인지를 발견하고 그 받은 은사를 겸손하게 자아도취에서 벗어나서 나를 직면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그 지혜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그 받은 은사를 감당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존 라일이라는 신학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의 모든 말씀은 주님의 완벽한 지혜와 전능하심을 드러내는 부인할 수 없는 실예다. 예수님을 보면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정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내야 합니다. 빛과 소금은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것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지혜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래서 우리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합시다. 주님, 나에게 주신 은사를 발견하고 그 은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러내는 성령 충만한 그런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합시다. 그리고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 성도들 잘 기도하고 계십니다만은 더더욱이 여러분 우리 홍성조 집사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에, 우리 가족들 그리고 그 형제 자매님들 그리고 부모님들 또 멀리는 우리 이웃들에게도 한 분 한 분 여러분들이 잘 아는 가까운 분들을 이름을 불러가면서 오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행복한 성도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오늘도 희생으로 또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시기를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 정말 받은 소명을 잘 감당할 때에 우리의 이름이 드러나는 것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이방인 스바 여왕이 솔로몬이 하나님께 받은 지혜와 부와 명성을 보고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했듯이 오늘 아침에 이 아침 기도를 드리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이 움직이는 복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을 만나는 사람들마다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믿겠다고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이 있는 우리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영육간에 연약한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성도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연약한 데서 놓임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정말 깨끗하게 회복됨으로 인하여 하나님 기뻐하시는 귀한 일들을 감당해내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홍성조 집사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회복을 허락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가 회복되어서 하나님이 하셨음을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온 가족들이 오늘도 형제들을 위해서, 자매들을 위해서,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서 서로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가 헛됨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며 기도하는 그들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희생으로 정말 소금과 빛의 사명을 감당하기를 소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